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었던 극적인 인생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가명을 쓰겠습니다. 제 이름은 정은주라고 하겠습니다. 현재 예순두 살이고 이야기는 팔 년 전 오십사 세였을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전북의 한 소도시에서 약국을 운영하는 남편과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딸은 대학에 다니고 있었고 저는 동네에서 나름 약사 사모님으로 불리며 부족함 없이 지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예고 없이 변하더군요. 남편이 건강검진에서 간암 말기 판정을 받은 겁니다. 불과 반년 만에 남편은 세상을 떠났고 약국 운영은 빚더미와 함께 무너졌습니다. 순식간에 사모님에서 빚쟁이 미망인이 된 거죠. 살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지방 대학교 학생 기숙사에서 기숙사 사감 일을 시작했어요. 학생들 밥 챙기고 생활지도 하는 일이었는데 솔직히 쉽지는 않았습니다. 밤낮 없이 시끄럽고 애들 사고라도 나면 제가 책임져야 했으니까요. 그렇게 몇 달을 버티던 어느 날 학교 이사장이 기숙사 점검을 나온 겁니다. 이사장님은 칠십이 다 되어가는 분이셨는데 은퇴 후에도 학교 운영에 직접 관여하는 분이었어요. 처음 본 순간 보통 어르신과는 달리 눈빛이 또렷하고 목소리에 힘이 있던 게 기억납니다. 그날 저녁 이사장님이 학생 식당에서 저를 붙잡고 이렇게 말했어요. 은주 씨, 학생들이 참 잘 따른다던데 고생이 많으시죠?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이상하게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그렇게 진심 어린 위로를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 후로 가끔씩 이사장님이 기숙사에 들르시면 제게 먼저 말을 걸어주셨습니다. 건강은 어떤지, 혼자 사는 게 힘들지 않은지. 처음엔 사적인 질문이 불편했는데 어느 순간 저도 제 이야기를 술술 꺼내고 있더군요. 그러다 어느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저녁에 학생들이 다 식사를 마치고 난 뒤 제가 홀로 뒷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사장님이 갑자기 우산을 들고 나타나셨습니다. 은주 씨, 집까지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었고 저는 그 배려가 고맙기도 했습니다. 좁은 우산 아래 나란히 걸으며 처음으로 사적인 대화를 나누었죠. 남편을 잃은 뒤 제 외로움, 학생들을 돌보느라 지친 마음. 그리고 이사장님은 부인을 몇 년 전에 암으로 떠나보내고 혼자 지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알고 보니 우리 둘은 같은 아픔을 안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우리 사이엔 알 수 없는 끌림이 생겼습니다.
퇴근길에 함께 차를 타고 가기도 했고 가끔은 학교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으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서로의 지난 상처와 외로움이 묘하게 맞닿으면서 점점 가까워진 겁니다. 그리고 결국 어느 날 이사장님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은주 씨, 제가 욕심을 내도 될까요? 우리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면 안 되겠습니까? 솔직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무서웠습니다. 저는 단순한 기숙사 사감, 그는 학교의 이사장. 나이 차이도 크고 주변에서 곱게 보지 않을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며칠을 고민한 끝에 저는 솔직하게 딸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엄마가 만약 다시 인생의 짝을 찾는다면 괜찮을까? 처음엔 딸이 놀라더니 이내 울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행복하다면 저도 괜찮아요. 아빠 떠난 뒤 엄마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제가 다 봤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냈습니다. 우리는 재혼을 했습니다. 처음엔 이사장 부인이라는 자리가 어색했지만 그분은 저를 존중해 주셨고 저 또한 새로운 삶에 차츰 적응해 갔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이사장님이 나이보다 훨씬 활기차고 따뜻하셨다는 겁니다. 손을 잡고 산책을 하고 주말이면 함께 등산을 가고 여행도 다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정말 보기 좋은 커플이라고 말해주었고 저도 마침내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벌써 팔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여전히 그분과 함께하며 인생의 두 번째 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론 나이가 들어서 사랑이 사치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더군요. 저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외로움 속에 계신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요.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따뜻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